안녕하세요. 후니미니 비박이야기 후니 오늘 제가 오랜만에 백패킹 왔는데 하도 오래 산을 안 탔는지 너무 힘들고 지쳤어요.
미니입니다. 저는 오늘 튼튼하게 왔지만 코로나 때문에 못 와서 아쉬웠어요.
아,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왔지, 그지?
네.
힘들어서, 그지? 응.
그래서 저희가 오늘 바닷가 와서 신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랜만에 백패킹 왔어. 훈이 어때? 괜찮냐? 힘들지? 오랜만이고 힘들지? 지금 미니도 힘들지, 그지?
힘들어.
가기 전에 미리 사전답사 갔다 왔잖아, 우리 여기, 그지? 그래갖고 조금 힘을 좀 빼서 그렇지, 그치요?
죽는 줄 알았네. 2시간 동안
그 전에 가자. 네, 오늘 여기 섬에 왔는데 박지를 탐사 겸 해서 왔어요. 미리 배낭을 매지 않고 그냥 슬리퍼 신고 그냥 갔다 왔는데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헤맸는데 다시 갔다가 다시 차로 다시 오니까 너무 힘들어갖고 좀 지쳤는데 그래도 오늘 좋은 박지를 찾아냈어요. 그곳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백패킹 안 하니까 힘들었지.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해?
처음엔 답답했는데 이제 계속 있으니까 이게 안 느껴.
익숙해졌어?
응.
미니랑 훈이 다 살쪄갖고 어? 등산복이 안 맞아. 어? 어떻게 된 거야, 미니?
나 형거.
<laughs> 훈이는 엄마.
엄마. 유민아, 저기 바다 있는데 보고 갈래?
그래.
응, 바다 바로 옆에 있어. 바다 보고 가자. 와, 바닷가.
다리도 없어.
그치? 응.
소라 껍질이다. 소라 껍질 ASMR 해보자.
와.
소원 빌고 던질래.
응?
코로나 없어지라고. 예! 물수제비 가능할까?
코로나 없어지겠는데? 어?
예! 두 개!
응?
물수제비 했어!
학교 가고 싶어.
아, 학교 가고 싶어서? 그래, 학교 빨리 가라고. 소원 빌어! 와, 와,
저 오겠다, 저 오겠다, 저 오겠다!
오, 안 온다.
백패킹 다 열심히 다녀!
알았어. 저희가 사전답사 왔는데 저기 앞산에서 한 1시간을 헤맸어요. 그 박지가 좀 좋은 데 있나 해서. 근데 옆에 보니까 정말 꿀 같은 박지가 하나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큰 고갯마루가 아닌데, 아, 오늘 두 번 갔다 오니까 힘이 드네, 그지? 진짜 힘드네. 훈아, 얼른 와. 훈이도 저기 오는데 훈이도 지쳤습니다. 다음에 아빠 사전답사 안 할게. 그냥 하지 말자. 그냥 바로 가자, 알았지?
오늘 진짜 사전 백패킹인가?
사전 답사.
사전 작색 백패킹 같이 했는데 진짜 힘들었다. 3시간 동안 자, 산을 들고 있어요. <laughs> 힘들다.
힘들어. 저 다녀야
한 길만 정답이 있고 다른 길은 다
다 다른 게.
꽝! 꽝, 꽝, 꽝.
근데 우리는 네 가지 길 중 다 꽝 걸렸어.
우리는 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가는 게 정답.
<laughs>
싸갑지 이거.
아, 따가워.
소나무인가?
이게 소나무인가? 선인장이야. 거의 선인장 그
선인장 여기 있을 일이 없잖아.
뜨겁잖아, 햇빛이. <laughs> 햇빛만 뜨거우면 다 선인장 나옴. 이걸 어떻게 피하지? 아, 따가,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가방으로 왜 사비를 다니는?
무슨 나무지? 열매도 자라있는데?
소나무 아니야?
소나무는 아니지.
소나무는 없지.
소나무는 저렇게 안 생겼어. 솔방울이 있겠지. 지나가자. 따가워.
소나무 군락이네.
아, 소나무인가?
소나무 맞지, 아빠? 맞잖아, 소나무.
아, 따가워.
와, 거기까지 가. 아빠는 이렇게 멀진 않았는데?
소나무가 낮으면 안 좋은 일이 있네. 아, 따가워. 이건 양초 같고, 여기 노란색은 촛불 같다. 흑인장처럼 생겼네. 아, 소나무 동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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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맞다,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큰일 날 뻔했어요. 또 꽉 나올 뻔했어요. 또 꽉 나올 뻔했어요. 잘 챙겨야지.
아, 따가워! <laughs> 일어나! 아, 따가워!
키가 큰 것도 안 좋구만.
피난다, 아빠. 아, 피나, 여기. 아.
아빠 괜찮아?
아까 여기 이렇게 배웠어.
피가 난대요. 헐. 나도 여기 베었는데. 주말에 베었어요. 아우! 아, 따가워! 소나무 많으면 이렇게 안 좋아요. 쭉.
오, 여기도 바다 있네, 여기도.
와, 여기도 바다 있다.
어? 어.
오!
오,
바다가 한 군데 더 있어요.
와, 여기도 바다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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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다 왔어요. 좀만 더 가면 돼요. 이 계단 넘고 다른 계단 또 이만큼 넘으면 끝. 오늘 하루는 정말 힘든 날.
아, 마지막 계단인데 힘들다.
형아, 오늘은 새로운 데크 포인트야, 이게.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고생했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 데크 포인트 왔습니다. 자, 보면 바닷가입니다, 바다. 와.
아, 왜 갈가부 안 눌린다 그거 뭐? 이거 진짜 문제. 코카콜라 맛있다. 내가 할게. 내 정도 당연히 코카콜라 맛있다.
야,
알았어. 코카콜라 맛있다.
야, 제대로 해.
맛있으면 또 먹어.
제대로 하라고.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커피 짠.
<laughs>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커피잔. 나.
그 다음에 나 할게.
하나 빼고. 하나.
아, 여기서부터.
그래서.
싫어. 코카콜라, <laughs> 잠깐, 코카콜라 맛있다.
제대로 해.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커피 짠.
이거 빼, 이거 빼.
발가락 락 없다?
발가락! 락스 있잖아. 락스.
스파이더맨. 아, 면.
아니, 발가락.
락교, 락교.
교.
락스? 아, 나 락스네.
락. 아, <laughs> 야, 이거 하고 있어. <laughs>
지훈이 잘 잤어?
네.
어? <laughs> 잘 잤어 우리? 지훈이 일어났네? 지훈이 잘 잤어? 어, 그래.
자, 철수.
안녕하세요. 후니미니 비박이야기 후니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미니입니다. 코로나 이겨냅시다.
백패커 여러분, 그 코로나 이겨내시고 백패킹 많이 다니세요.
네, 코로나 때문에 저 비박도 많이 못 다니실 것 같은데 어쨌든 백패커 여러분 코로나 이겨내시고 좋은 박지에서 또 저희 후니미니 많이 알아주시고요. 박지 가면 또 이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힘내세요.
화이팅!